네, 안녕하세요. 코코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제가 지금까지 만들고 저한테 있는 액괴들을 전부 다 섞어볼 건데요. 이거는 천사점토 통이거든요. 네, 가장 큰 천사점토 통이에요. 이렇게 네, 이렇게 천사점토 통에 섞을 건데, 네, 천사점토 통이 필요하고 이제 섞으실 거가 필요한데 이걸로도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손으로 좀 섞으려고 해요. 아니, 제가 좀 다쳐가지고 이렇게 밴드가 좀 손에 많은 점 걸리적거릴 수도 있는데 좀, 네, 보시기 좀 싫으시더라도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저는 액괴를 요거랑 좀 제가 요거가 좀 덜 뭉쳐가지고 물풀을 섞고 저녁밥을 먹고 왔는데 얘가 코코팜처럼 이렇게 덩어리가 져버렸어요. 얘가 이게 진짜 완전 물 같은 액괴였는데 어쨌든 요거하고 이렇게 이건 진짜 마블링 액괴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거라서 이것도 섞을까 지금 말까 생각 중이에요. 얘는 진짜 제가 너무 아끼는 액괴라서 일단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제가 진짜 아끼는 액괴는 요거랑 요거거든요. 네, 요거랑 요거랑 요거 이렇게 아끼는데 지금 이거를 위해서 다 넣을지 지금 생각 중이에요. 일단 이렇게 되는 액괴들을 네, 대략적으로 거의 다 섞으려고 하고요. 여기 통에 섞으려고 해요. 아마 이 통에 다 들어갈지도 일단 고민적이네요. 일단 첫 번째 요거를 섞어주도록 할 건데요. 이렇게 엄청나게 잘 뭉치는데 얘가 덩어리가 졌어요. 으, 나 넣어줄게요. 이게 진짜 이런 액괴가 아니었는데 원래 이렇게 돼버렸네요. 아이고, 제 손에 묻어버렸어요. 액괴가. 일단 이걸 좀 닦을게요. 일단 요거 넣어주었고요. 벌써부터 이렇게 흘러가지고 다 가-, 내려앉았어요. 그다음 요건데 요거는 원래 이 층 액괴거든요. 그냥 애, 그냥 소개식하고 같이 할 건데 요 색하고 요 색하고 다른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이 층이에요. 이것도 같이 섞어줄게요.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액괴인데 이것도 이렇게 섞어주었고요. 그 다음 요거, 요거는 만든 지 얼마 안 됐는데 네, 이거 한 하루, 이거 아까 만든 거거든요. 아까 낮에. 근데 이것도 섞을게요. 요거 이렇게 넣어줬고 일단 쓴 통들은 조금 뺄게요. 제, 죄송한데 좀 지루하실 수도 있어요. 이제 이렇게 네 개가 남았는데 액괴는 이렇게 네 개가 남았거든요. 네, 일단 요거 먼저 넣을게요. 요거는 거품이랑 그냥 액괴랑 해서 이 층인 거거든요.
진짜 이게 색이 대박이에요. 막 반짝반짝 거리시는 거 보이시죠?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액괴 중 한 개인데 마블링도 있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액괴지만 같이 넣, 넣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마블링, 마블링도 있고 약간 반짝이가 있어가지고 제가 좋아했었던 액괴예요. 완전 거대 푸딩 액괴가 완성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. 다음 요거. 요거는 진짜 이 층이거든요. 이렇게 진짜 잘 분리가 돼요. 이, 이거는 제가 이 층만 이렇게 빼놓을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. 이거 이 층이 너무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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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가지고 발음이 고자네요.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섞어볼게요. 다 섞어주었는데 이런, 이런 점토거든요. 이게 촉감이 진짜 좋아, 좋은데 한번 넣어줄게요. 가차없이 넣었고요. 예, 요걸로 요거는 진짜 흐르기 진짜 대박이에요. 이것도 넣었습니다. 이렇게 넣고 일단 이렇게 두 개 남았는데 일단 요 두, 일단 요거는 넣어줄게요. 요거 진짜 마블링이 진짜 대박이거든요. 제가 마블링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 두 개 다 마블링인데 진짜 마블링 진짜 대박이에요. 샴푸 마블링 액괴인데 샴푸가 들어가서 냄새도 좋고 어, 이것도 넣을게요. 아깝지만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넣었습니다. 어차피 통들은 한 번씩 닦을 거라서 어, 제 손에 완전 다 묻었어요. 너무 과격하게 하는 바람에 대충 닦고, 아, 요거는 진짜 완전 고민이 되는데 요거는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이것도 진짜 마블링 액괴거든요. 이런 마블링 액괴인데 요것도 넣어줄게요. 제가 요거는 진짜 만드는 법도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었고요. 제 옆에 통만, 통만 한 움큼 쌓였어요. 다시 넣고 이제 이렇게 전부 다 넣어줬는데 진짜 두께 진짜 대박이죠. 일단 요거를 섞어줄 건데 네, 이렇게 높여드렸어요. 섞이는 게 보이시라고 이렇게 높여드렸고 섞어볼게요. 으!
색이 약간 위에는 약간 연보라색이라고 해야 되나? 그렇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. 어, 너무 탱탱하다. 되게 예쁘죠? 색 조화가 예쁜 것 같아요. 도구를 손으로 좀 체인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안 섞여가지고. 음, 진짜 탱탱해요. 여기다 부어볼게요. 이렇게 잘 떨어져요. 대박이죠? 진짜 탱탱해요. 여기다가 물을 조금 넣고 섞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탱탱해가지고. 약간 아까 제 예상대로 약간 연보라색 빛깔이 나오고 있어요. 약간. 근데 색깔은 되게 마음에 들지 않네요. 색깔은. 섞여봐야지 알겠지만 일단 다 섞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어느 정도 대충 섞어주었는데 네, 너무 탱탱해가지고 물을 준비해주었어요. 너무 탱탱해서 손에도 지금 잘 묻거든요. 너무 탱탱해서 여기에다가 다시 통에다가 한번 넣고 물을 한 통이거든요. 이걸로 한 통을 넣고 섞어주도록 할게요. 섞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이 되었는데 다 섞어주었거든요. 네, 지금 섞어주는 도중에서 손에 이렇게 많이 묻었는데 일단 손을 먼저 다 닦아주도록 할게요. 네, 다 닦아주고 왔는데요. 어머나. 네, 다 닦아주고 왔어요. 이렇게. 이렇게 조명이 좀 어둡네요. 일단 아까 물 한 통 넣고 이제 섞고 해, 하니까 좀 더 이렇게 흐르는 감도 더 좋고 더 통, 탱글탱글해졌다 그래야 되나? 손에도 별로 잘 묻지도 않거든요. 근데 아예 안 묻는다고 못해요. 포장을 못하고 이렇게 진짜 딱 가지고 놀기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애기가 됐거든요. 이렇게 꾹! 꾹! 이렇게 몰드도 굉장히 잘 되고 풍선도 잘 될 것 같거든요. 지금 뭐나? 일단 이런 액괴가 완성이 되었는데 이게 진짜 이렇게 막 되게 밀가루 같이 가지고 놀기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묻으면 이렇게 금방금방 떼기도 좋고 이렇게 일단 요런 액괴가 됐고요. 전부 다 합치니까 이렇게 한 것도 후회 안 하는 거, 안 할 것 같아요. 네, 굉장히 좋아가지고 다 다시 넣어줄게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다시 다 넣어주었는데요. 다 합치니까 이런 액괴가 완성이 되었고요. 이상으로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. 안녕.